아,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제 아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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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가 지금 여기가 어, 저 다른 곳이어서 다른 곳이어서 네, 제가 조금 늦었어요. 네, 제 목소리가 들리십니까 혹시 지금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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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늘 여기 저기 여기 러시아입니다. 러시아. <laughs> 지금 몇 시죠? 아, 이 분 늦었네. 아, 지금 러시아요. 네. 스바사바? 스바시바? <laughs> 뭐라 그래? 네, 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, 네. 아, 아, 지금 거기 열두 시예요? 아, 아, 나 지금 거기 열한 시인 줄 알았네. 아, 늦었구나. 아, 아이고, 난 지금 딱 맞춘, 이게 저 지금 경유하는 저 그 시간이어서, 네. 아, 그렇구나. 아, 지금 제가 저 시간을 잘 몰랐어요. 나 이 분, 이 분 늦은 줄 알았어. <laughs> 자, 오늘은 저 우선 우리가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를, 저 모자 너무 이쁘- 이쁩니까? 이거 저기 제 아내는 이거 쓰면은 저 자꾸 그 뭐야 그 낚시하시는 분이라고 해서, 예, 낚시하시는 분 <laughs> 맞아, 낚시하시는 <laughs> 낚시하시는 분 같다고 해서 쓰지 말라는데, 네, 그 머리도 막 떡지고 막 머리도 막 떡지고. 어, 주은이네? 어? 주은이 아니야? 주은이하고 똑같이 생겼는데? 쌍꺼풀, 쌍꺼풀 입고 주은이. 헉, 주은이다. <laughs> 네. 아, 네, 오늘 저 안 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한번 하기로 했으니까 꾸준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, 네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주은이 보여드릴까요? 주은이, 어, 주은이, 어, 어, 주은이다, 주은이다. 네, 그래서 꾸준히 하는 마음에서 사실 오늘은 할 수 없는 그 스케줄이었는데 지금 딱 그 시간이 조금 나 조금 있어서 조금 조금 예, 해야 돼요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기다리셨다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꾸준히 해야죠. 꾸준히 해야죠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지금 어, 잠깐 지금 뭐 저기 그런 거고요. 네. <laughs> 아, 피곤하지는 않아요. 예, 피곤하지는 않은데 저 아무래도 그냥 좀 그 다른 데 있다 보니까 낯설고, 음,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팬미팅, 팬미팅 불러주시면 가야죠. 근데 팬이 그게 다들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우리 딸이 좋아해요 이래요. 우리 딸이 좋아해요. <laughs> 우리 딸이 좋아해요. 뭐 우리 엄마가 좋아해요. 왜 자기가 안 좋아하고 왜 엄마가 좋아하지? 다 동생이 좋아한다고 하고. 네. 어, 잠깐만. 훈련사님 질문 있는데요. 중성화 수술을 했는데도 mounting을 하는 건 어떤 경우인가요? 그 mounting, mount 하는 거하고 중성화하고는 전혀 저 관련이 없어요. 뭐 관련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. 왜냐면 흥분을 좀 낮출 수 있으니까. 근데 어, 그 아주 아예 없어지지는 않아요. 그래서 어, 예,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. 스트레스인 경우들이 있고, 왜냐면은 너무 좋아서도 그렇게 마운트를 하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어, 수고했어 나의 자랑님은 저 수밤 라이브 처음 보시나 봅니다. 네, 아, 이제 수요일 밤이 지나갔어요. 목요일 밤인가 보다. 그죠? 시간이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몇 시야? 지금 그러면은 저 열두 시가 넘었으면은 잠깐만. 열두 시가 넘었으면 열두 시가 넘었으면은 잠깐 나 나갔다 와봐야 되겠는데? <laughs> 시간, 시간을 어떻게 보지? 여러분 지금 러시아 시간이 몇 시예요? 러시아 시간 몇 시입니까 지금? 지금 러시아 시간이 몇 시죠? 러시아 시간. 지금 시간이 몇 시지? 신데렐라. <laughs> 어, 여섯 시, 오후 여섯 시죠? 오케이, 그럼 괜찮아요. 모스크바. 그럼 괜찮아. 음. 아, 깜짝 놀랐네. 아유, 난 지금 한국이 열한 시, 열한 시인 줄 알고 나 안 늦었다고, 아, 이 분 늦었다고 그러려고 했는데. 아. 예, 방금 지금 시작했습니다. 호주에도 오세요. 호주 정말 가고 싶어요. 호주 진짜 가고 싶어. 호주 너무 좋아해요. 제가 그, 제가 저는 그, 어, 뭐 어디 가면 아침마다 그렇게 조깅하는 그 어떤 낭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새로운 곳에 가면, 새로운 나라 가면 아침마다 조깅을 하는데, 예전에 거기서 저 어디지? 되게 무슨 비-, 되게 유명한 비치 있는데, 브런트 비치인가? 브런트 비치 아닌데? 그 저, 이, 그 무슨 비치였죠?
그 있잖아요. 되게 유명한데, 엄청 유명한데, 시드니에서 엄청 유명한데 있는데? <laughs> 얼굴은 대략 가추 이 주차. <laughs> 몇 시간 안 됐어요. 몇 시간. <laughs> 몇 시간 안 됐는데. 아유, 아저씨야. 이제 아저씨야. 아유. 아유, 저번 주만 해도 피부 좋다는 소리, 피, 피부 좋다는 댓글도 좀 받았는데 외, 외모 적응이 안 됩니까? 아, 뭐 얼마나 바뀌었다고. 머리 저 왁스 바르고 안 바르고 뭐 그 차인데. 나는 그래도 꾸준히 한다고 이렇게. 자, 저 자, 질문, 자, 질문. 질문 볼게요. 자, 훈련사님 질문 있어요. 두 살 포메랑 열두 살 요크셔 테리어 키우는데 열두 살 요크셔가 두 살 포메가 사소한 잘못된 행동을 할 때마다 경찰 수사반장처럼 혼내는데 이거 교육 다시 시켜야 돼. 이거 교육이 아니라 요크셔 테리어가 원치 않는 거예요. 그 포메라이언을 원치 않는 거야. 어, 그 이게 이런 게 있어요. 다견이면 다견일수록 서로 따로 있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. 근데 따로 있지 않고 맨날 같이만 붙어놓고 같이 산책 주고, 아니, 같이 산책 가고 같이 간식 먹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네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산책 따로따로 하시고 따로따로 재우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. 훈련사님 지금 검색해도 잘 안 나오는데 산책하다 다른 강아지 소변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 맛있어서. <laughs> 그, 그 안에 정보가 얼마나 많은데요. 엄청 많아요, 정보가. 그래서 그 반려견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, 얻기 위해서, 어, 합니다. 그렇게. 예, 핥아 먹어요. 핥아 먹어요. 근데 그 전혀 나쁜 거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좀 먹지 못하게 이렇게 슬쩍 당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네. 어, 댕댕이 페스티벌의 대봉이 자봉이겠지, 자봉이. 자원봉사자 자봉이 어, 지원하고 싶은데 만 십팔 세면은 아, 아, 애매한데. 요즘에 만 십구 세잖아요. 만 십구 세. 아마 그거 안 될 거예요. 왜, 왜냐면 우리가 저 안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한번 저 문의해 보세요. 우리 저기 저 그 일구팔육 프로덕션에 문의해 보시면은 좋, 좋을 것 같아요. 저 지금 러시아입니다. 러시아예요. 러시아예요. 러시아입니다. 여기 저기 저 삼성 코엑스 아니에요. <laughs> 맞아요. 생방, 생방이에요. 제가 수요일마다 이렇게 생방송을 합니다. 네. 여기 뭐 이렇게 좀 외곽지가 있어. 사람들이 많이 없는 곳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코엑스, 다들 코엑스인 줄 알더라고. 이렇게 좀 보여주니까 코엑스 아닙니다, 여기. 예. 안 들리세요? 막 스바시바 막 스바시바 아이 스바시바 <laughs> 스바시바 막 들리지 않으십니까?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아닙니다. 가족들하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저, 예, 저 조금씩 알아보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가끔씩 중간중간에 인사를 할 거예요. 네. <laughs> 네, 지금 바닥에 앉아서 찍고 있어요. 저 원래 이런 거 더, 되게 좋아해요. 어디 가서 앉아있고, 네, 관찰하고 쳐다보고. 이게 원래 저, 그, 훈련사들이 저 관찰력 키울 때 그냥 어딘가 앉아가지고 한 사람만 계속 본다든지 아니면 동물 본다든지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공부 많이 하는데, 네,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. 저 같은 사람이 몇 명 있어요, 저 근처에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진짜 코엑스인 줄 알았다고요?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코엑스 아닙니다. 예, 코엑스 아닙니다. <laughs> 이거 요렇게 해놓으면은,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, 오, 이거 진짜 딱, 이거 딱 그, 그건데? 이거 딱 그 가방 여기다 help, help 이렇게 딱 쓰고 help. 이거. <laughs> 제가 외모로 인정받는 사람은 아니잖아요. 여러분, 저 외모 때문에 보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어, 강아지 훈련사로서 만나는 거 아니에요, 우리? 우리 그래, 그런 사이 아니었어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엄청 귀엽다고요? 아, 이것도 왜 그래 갑자기? 갑자기 노숙자라고 하지를 않나, 엄청 귀엽다고 하지를 않나. <laughs> 외모는 진짜 별로래. <laughs> 괜찮아. 나 결혼도 했고, 어, 토끼 같은 아기도 있어요. <laughs> 제가, 여-, 여러분, 제가 길게 못합니다. 지금 그렇게 막 스케줄이 일정이 좀 있어서 제가 오늘은 길게 못하고요. 중간중간에 할 수 있으면은 저 불규칙적이게나마 제가, 예, <laughs> 노숙 강아지는 뭐예요? 노숙 강아지는 뭐야? <laughs> 예, 제가 이제 올해는 못하고 오늘 제가 조금 이제 일정이 있었지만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이제 하려고 했었어요. 네. <laughs> 제 가족 같은 얼굴 아닙니까? 혹시 친척 중에 이렇게 생긴 사람 있죠? 뭐 삼촌, 뭐 둘째 삼촌, 뭐 이 정도 얼굴 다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? 다, 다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래, 이래가지고 왔냐? 아, <laughs> 이러잖아요. <laughs> 있죠? 어, 왜 없어? 있지. 네. <laughs> 그래서 이게 친근한 거지. 다 이렇게 있어요. 아마 저기 저 다 이렇게 있어. 연예인들도 다 이렇게 있을 거야. 네, 잘생긴 사람들도 집에 가면 다 이럴 거예요. 음, 이렇게 다 이렇게 있어. <laughs> 이모부 닮았어요? 아유, 잘생기셨네요. <laughs> 저 진짜 가봐야 돼요. 저 진짜 가볼게요. 여러분, 저 오늘도 반갑고요. 제가 기회 되면 또, 예, 기회 되면은 또 제가 저 유튜브 라이브 하겠습니다. 그때는 머리 감고 머리에 왁스 한번 바를게요. 네, 머리 왁스 바르면은 좀 괜찮겠죠? <laughs> 안녕. 진짜로 나 안 돼. 취업 못한 삼촌 그만해! 그만해! 안녕. 지금 볼륨을 킬 수가 없어 지금 여기서. 안녕. 바이바이. 또 봐요.